이 영상은 와코 EV-E6 2020년형을 구매하셨거나 구매하실 분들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8분짜리 이 영상을 모두 시청하신다면 여러분은 6월 펌웨어 업데이트 이후 1, 2, 3단 주행 모드 비교, 가속도 및 최고속도 비교, 회생제동이 연비에 미치는 영향 등에 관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펌웨어 업데이트 받은 지 2주, 하라는 리뷰는 안하고 다른 꿀팁 영상을 편집하고 있었죠. 라이더가 아닌 분들이 봐도 좋을 바이크 자세와 호르몬 변화에 관한 인사이트를 담을 예정이오니 많은 기대 바랍니다.
됐어. 가봐 이제.
죄송합니다. 늦은 주제에 뻔뻔하게 다음 컨텐츠 홍보를 해버렸네요. 대신 더욱 알찬 리뷰로 보답하겠습니다. 이번 펌웨어 업데이트에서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는 바로 주행 모드별 뚜렷한 출력 차이인데요. 더욱 확실한 차이 실감을 위해 바로 비교를 진행해 봅니다. 한강대교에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일요일 이른 아침이라 테스트하기 아, 깜짝이야.
딱 좋아!
먼저 모드 3에서 시작해 점차 낮은 모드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전기 스쿠터가 마찬가지겠지만 주행 모드 변경 방식이 1, 2, 3, 1과 같이 로터리 방식이기 때문에 3에서 2로, 2에서 1으로 내리려면 버튼을 두 번씩 눌러줘야 합니다. 모드 3 최고속도 시속 83km를 기록하고 모드 2로 전환하니 속도가 줄어듭니다. 최고속도는 시속 74km를 기록하네요. 모드 1으로 변경하니 속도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시속 41km까지 떨어졌다가 조금 증가해 최대 시속 44km를 기록합니다. 예전이라면 연비 주행을 위해 모드 1 또는 2로 맞춰놔도 가속 및 최고 속도 차이가 적어 라이더가 연비 주행을 위해 신경을 계속 써주었어야 했는데 이젠 원하는 속도 모드에 맞춰두고 스로틀만 당기고 있으면 됩니다. 사실 이는 당연한 기능이라 딱히 리뷰를 하지 않으려 했으나 처음 출시 때 신경 쓰지 못한 부분을 발빠른 사후 서비스로 대응한 것이 훌륭한 선택이라고 생각해 영상으로 남깁니다. 스포츠에 젖잘싸가 있다면 와코에겐 늦잘고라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다음은 가속도와 최고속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비교해봅니다. 저와 함께 E6 출고를 하고 아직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지 않은 친구와 속도 비교를 해볼 건데요. 배터리가 살짝 넉넉한 저의 E6가 전력이 좀 더 높네요. 스로틀 유격을 없애고 초반 토크를 높인 저는 스타트를 좀 여유있게 가져갔는데요. 바로 풀 스로틀을 당겼음에도 저의 가속도가 좀 떨어지네요. 친구가 미세하게 앞서 나가는 모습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친구의 E6 토크가 더 높아 보이나 친구 무게 68kg, 제 무게 83kg에 제가 메고 있던 가방과 top box에 실린 헬멧, 장비까지 더하면 제 쪽이 19kg 더 무거운 상태입니다. 펌웨어 업데이트 전에 재미삼아 해본 속도 측정에서 제가 쉽게 뒤처졌는데 이번엔 그 차이가 줄어든 모습이네요. 그래서 확실히 초반 토크가 높아졌음이 확인됐습니다. 그래도 기대보다 증가폭이 높지 않아 살짝은 아쉽네요. 그렇다면 최고 속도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저의 단골 코스를 다시 한번 달려봅니다. 지금 향하는 곳은 노들길이라는 도로인데요. 이곳은 원래 자동차 전용 도로였기에 이륜차가 진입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2015년 자동차 전용 도로가 해제되면서 이륜차도 빠르고 안전하게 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용 도로와 고속도로 진입을 원하는 대다수의 라이더들의 희망과도 같은 도로죠. OECD 국가 중에는 유일하게 전 세계적으로는 단 세 국가만 시행하고 있는 이륜차의 자동차 전용도로 진입 금지. 오토바이 사고율이 가장 높은 교차로를 피하기 위해서라도 빨리 사라져야 합니다. 이륜차 정책을 이야기하다 보니 본동 고가도로에 도착했습니다. E6 첫 리뷰 영상을 촬영한 최고 속도 구간을 지나가는데요. 내리막길엔 이곳에서 시속 101km를 기록합니다. 저번 테스트에서는 시속 96km를 기록했는데 시속 5km나 증가하다니 대박이다 싶었지만 뭔가 찝찝해 유턴해 돌아가 봅니다. 가면서도 풀 스로틀을 당겨보는데 평지라 해도 속도가 잘 안 나는 느낌입니다. 이날 습기도 높고 바람도 불어서 갈 때와 돌아올 때의 공기 저항차가 클 수도 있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며칠 후에 다시 실험을 진행해 봅니다. 노들길로 다시 달리고요. 이제 내리막 최고속도 구간에 진입합니다. 과연? 최고 시속 97km를 기록했는데요. 이 정도면 제가 E6를 처음 리뷰했을 당시 펌웨어 전 최고속도 96km와 거의 같습니다. 이번 펌웨어 업데이트로 최고속도가 높아진다는 말은 없었으니 당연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저도 가장 기다렸던 회생제동 테스트인데요. 이전에 비해 연비가 얼마나 향상됐을지 매우 궁금했습니다. 특히 회생제동으로 배터리가 충전되는 모습을 눈으로 보고 싶었죠. 그래서 언덕을 오르다가 주행 가능 거리 수치가 줄어드는 순간에 언덕길에서 하강하며 회생제동으로 주행 가능 거리가 늘어나는지 실험해 봅니다.
수치가 바뀌는 순간 바로 턴해서 긴 내리막길을 활강해 봅니다. 꽤 가파른 내리막길도 회생제동을 걸고 내려가니 시속 30km 미만으로 천천히 내려갈 수 있었습니다. 속도를 높였다 줄였다 하면서 전기를 꾹꾹 눌러 담아 봅니다. 브레이크를 거의 잡지 않고 내려온 것도 좋은데 충전이 된 것도 확인할 수 있다면 굉장히 기분이 좋겠죠. 구독자분들께 좋은 소식도 알리고 친구들에게도 자랑 그대로네요. 그렇다면 실제 주행 연비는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펌웨어 업그레이드 전에는 13km를 주행하고 주행 가능 거리 수치가 26km가 떨어졌는데 이번엔 어떻게 달라질지 기대해 봅니다. 출발 전 주행 가능 거리를 체크하고요. 저번과 같이 노들길로 향합니다. 한 바퀴를 다 돌고 나서 처음 테스트 조건과 최대한 맞추기 위해 윈드스크린도 제거한 후 한 바퀴 더 달리기로 합니다. 주행 가능 거리가 많이 남게 되길 기대해 봅니다. 이제 드디어 결과를 확인해 보는데요. 13km를 달리고 주행 가능 거리는 25km가 줄었네요. 지난 테스트에 비해 미세하게 증가했지만 아주 유의미한 변화는 아닌 듯 하네요. 언덕이 많은 환경이라 평지보다 더 뚜렷한 차이가 있을 거라 예상했는데 결과를 확인하고 나니 회생제동으로 회수되는 전력은 아주 미비합니다 라고 하신 와코 정비 담당자님의 말씀이 떠오르네요. 어쨌든 이번 리뷰를 정리하자면 정도가 될 듯 합니다. 그럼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봅니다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앞으로 업로드될 꿀 정보들을 가장 먼저 받아봅니다.